애수의 뜰, 시 김소미, 낭송 박순애. 사랑하는 이여, 다시 가을이 깊었습니다. 우수에 젖은 고혹의 뜰에는 오렌지빛 나뭇잎들이 별이 되어 쏟아져 내립니다. 지나간 그 여름날, 뜨겁게 장렬하던 사랑의 열정, 이제금 파르라니 떨어져 나뒹굴어요. 사랑하는 이여, 우리의 가을은 가버렸습니다. 찬 이슬에 젖은 벤치에는 추억의 눈동자로 여울집니다. 쓸쓸한 시몬의 뜰에는 마른 잎만 채곡채곡 쌓여가고 산 너머 먼 벌판에서 소소리 바람 불어오는 소리. 석양빛 처연한 이 붉은 저녁을, 아, 사랑하는 이여, 어찌 나 홀로 견디라 하십니까?